그 많은 산삼, 인삼 씨앗을 뿌렸었는데 하나, 둘, 야, 몇 년 만에, 몇 년 만에 산삼씨가 올라왔네요. 아, 여기도 한 마리 하나 또 있다. 뭐야, 이게 뭐야? 여기 하나 또 있네. 이거 하나 있고. 야, 이거 산삼씨, 인삼씨 심은 지가 몇 년이 됐는데 이제 올라오네요. 어머, 여기 또 있다. 여기도 있다. 여기도 있고. 이야, 인삼, 인삼, 인삼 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심었었는데 남편이 심었죠. 근데 올해 처음으로 올라오네요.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. 와, 와, 저기 물 좀 봐요. 저기 아주 그냥 다슬기가 새카맣게 앉았네, 돌에. 오메, 아주 다슬기가 그냥 보이지는 않았지만 아주 물 속에 다슬기가 완전히 새카맣네. 아이고, 두릅이 올해는 두릅이 이게 좀 얼어가지고 서리가 이틀에 한 번, 3일에 한 번. 이거 좀 봐요. 두릅나무 다 죽어요, 죽어. 아유, 이거 좀 봐요. 두릅나무가 서리를 하도 맞아가지고. 하도 서리 맞아. 이게 좀 봐. 아주 싹. 올해는 너무 추워가지고 아주 싹 잡는다 잡아. 아이고, 뭐야. 건진 건 인삼이네. 인삼, 인삼. 두릅을 따야 돼요. 두릅도 따고. 가시밭에 백합화를 찾아야 된다. 아, 요즘 봐요. 산딸기, 산딸기, 옛날 그 빨간색 산딸기 두릅나무. 제가 조금 전에 땄는 두릅나무. 이것도 따고, 이것도 따고.
개드름나무. 이거는 밭가에 심어 놓은 거예요. 산이 아니고 이거는 집가에 있는 드름나무. 예. 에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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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저쪽으로 던져. 또 있죠? 이거 봐요. 이게 다 서리 피해. 서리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아직까지 추워놓으니까 요만큼밖에 못 커서, 서리가 자꾸 오니까 추워서 드릅이 크지를 못해요. 아이고, 씨. 이거 좀 봐. 벌써 땄어야 되는데. 예. 여태까지 큰 게 요거야. 이. 짜짜짜짜짜짜. 드릅이 크지를 못해. 서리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이런, 아이고. 이야, 차차. 이거 서리 와가지고, 서리가 아따 4월 5월 내내 아따 이좀 봐. 아이고, 이좀 봐. 서리 싹 얼어가지고 아주 많이 피웠는데 서리 피해 때문에 올해는 복숭아나무 개울가에 심겨워진 드릅들 다 심어놓은 나무예요.